예, 골디락스 에어드랍 500개입니다. 10월 15일까지고요. 앱 설치가 되고 가입이 돼야지 받을 수 있습니다. 블로그에 골디락스 가입 방법 소개 링크하고 골디락스 가입 링크를 올려놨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링크 타고 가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10월 15일까지 이거 500개 주고 가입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아래 골디락스 텔레그램 커뮤니티에 일단은 가입을 하셔야 되는데요. 아래 요 링크를 타고 텔레그램 골디락스 이 링크를 타고 텔레그램 위로 쭉 벽타기를 하면 아래에 밑에 설명 좀 있으면 설명드릴 건데 airdrop form이 있어요. 그걸로 airdrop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로 들어가서 쭉 벽타기에서 airdrop form을 써도 되고요. 밑에 제가 여기다 해놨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들어가셔갖고 가입을 하셔야 되거든요. 가입. 커뮤니티 가입. 그러니까 이게 커뮤니티예요. 커뮤니티 텔레그램입니다. 들어가셔갖고 간단하게 뭐 hi 인사말 뭐 이렇게 쓰신 다음에 들어가게 하신 다음에 거기에 있는 airdrop form을 눌러서 airdrop 신청을 하셔도 되고요. 거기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니면 별도로 제가 이렇게 빼놨거든요. 예. 여기서 하셔도 되고요. 요걸 누르시면 이런 창이 뜹니다. 그래서 500포인트 10월 15일까지. 요게 커뮤니티 텔레그램 커뮤니티입니다. 아까 그리고 링크를 해놨죠. 요거 들어가셨다가 간단하게 인사말 쓰시면 가입이 되는 겁니다. 조인이 되는 거죠. 조인. 그리고 골디락스 가입 지메일을 입력해 주세요 라고 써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꼭 가입을 하셔야 돼요. 가입한 이메일을 여기다 적어 주시면 되고 지메일이어야 됩니다. 꼭. 그 다음에 여기에 텔레그램 커뮤니티 가입 조인 하셨잖아요. 그럼 본인의 텔레그램의 username 혹은 아이디 같은 말입니다. 아이디하고 username. 골뱅이 바로 옆에 있는 게 username이에요. 근데 쓰실 때는 보통 골뱅이하고 이거랑 같이 씁니다. 같이 쓰셔야 돼요. 특별하게 골뱅이 필요 없다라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웬만하면 다 같이 쓰시기 바랍니다. 특별한 얘기가 없으면. 그런 다음에 텔레그램 닉네임, 그 다음에 두 번째 마킹 제출하시면 airdrop은 끝납니다. 응답이 기록되었습니다. 이렇게 나타나고요.
본인의 텔레그램에서 닉네임하고 username 확인하시는 법. username이 아까 아이디라고 얘기 드렸죠. 텔레그램 닉네임과 아이디, 핸들, username은 같은 얘기예요. 다. 보통 영어에서는 handle, HANDLE, 텔레그램에서 핸들도 많이 씁니다. 본인의 텔레그램 보면 이렇게 나타나거든요. 여기에 사실 제 이름이 있어요. 이렇게 보이는 닉네임 원 밑에 이게 바로 닉네임입니다. 이렇게 닉네임 설정을 누르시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닉네임, 그 다음에 골뱅이 옆에 여기 써 있어요. 본인의 username, 사용자명이죠. username이 이게 아이디이기도 하고요. 핸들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에어드랍 500개 골디락스 신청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